강민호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이천이십 년 시즌이면 서른일곱 살이 됩니다. 케이비오 역대 포수 순위에서 더블유에이알이 오십칠 점 오오로 삼 위, 출장 경기는 천구백칠십팔 경기로 삼 위, 안타는 천칠백육십일 개로 이 위, 홈런은 이백구십 개로 이 위, 타점은 천이십이 개로 이 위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만 보더라도 백이십삼 경기 나와서 리그 포수들 중에서 타율 일 위, 오피에스 일 위, 홈런 이 위, 타점 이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구 이닝당 폭투포율은 사 위, 도루 저지는 십사 위를 기록을 했는데요. 도루 저지를 제외하고 나이를 감안했을 때 상당히 좋은 성적을 기록한 게 사실입니다. 강민호는 C등급의 에프에이로 현 소속팀인 삼성에게 올해 연봉 오억의 백오십 퍼센트인 칠억 오천만 원만 지불하면 됩니다. 강민호 에프에이 영입해야 할까요? 이천십칠 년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강민호를 롯데는 놓쳐버렸죠. 이후 롯데는 매 시즌 포수 포지션에서 문제를 일으키면서 큰 어려움을 겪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 부분에 집중하면 많은 나이임에도 여전히 공수에서 좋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강민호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강민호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즌이면 서른일곱 살이 됩니다. 포수라는 포지션의 특성을 고려할 때 강민호에게 남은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나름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은 앞으로 길어야 일 년에서 이 년일 겁니다. 이 일 년에서 이 년의 시간 동안 강민호에게 주어지는 플레잉 타임은 롯데가 보유하고 있는 포수들에게 돌아가는 플레잉 타임에서 쪼개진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단적으로 이번 시즌 삼성 포수진에서 강민호가 차지하는 비중은 엄청났습니다. 홈런, 타석, 이닝 모두 노장 강민호에게 쏠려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롯데에서 강민호를 데려온다는 것은 이 정도의 플레잉 타임을 보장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삼성 정도의 플레잉 타임을 줄 정도로 롯데의 현재 포수진이 형편없을까요? 예전까진 그랬지만 올해 포수진은 조금 다릅니다. 롯데 포수진은 이번 시즌 열다섯 개의 홈런, 육십이 타점을 기록을 했는데 강민호의 수치와 거의 비슷합니다. 게다가 강민호가 유일하게 단점으로 뽑혔던 도루 저지에 있어서는 롯데의 안중열이 사십 점 구 퍼센트로 리그 일 위를 기록을 했죠. 이렇게 봤을 때 롯데 포수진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라면 블로킹에서의 아쉬움인데요. 이 부분이 해소되지 않고 있지만 현재 롯데 포수진은 여러 부분에서 예전과는 다른 성장세를 보인 것은 확실합니다. 당장 한두 해만 야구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가능성을 보여준 포수들을 신뢰해서 기회를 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롯데가 강민호의 영입에 참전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